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에이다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에이다 코인 최근 바닥 잡고 반등 시작했죠. 근데 이제 남아있는 일정을 살펴보게 된다면 항상 요 내용이 나올 때마다 급등을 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어가지고 야, 이것도 바닥에서 또 한번 올라갈 수 있겠는데 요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핵심 내용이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요즘 시장 혼자 보시기 힘드시죠? 여기에 힘을 좀 내시라고 안내드리는 건데 최근에 어떤 종목이 나가게 되었냐면 정확하게 24년 7월 5일 금요일 오후 1시 53분에 레이어제로 4,150원에 4,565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레이어 제로였냐? 이 종목은 제가 저번 주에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종목이죠. 당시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핵심은 이거였습니다. 이더리움의 현물 ETF 상장이 얼마 안 남았고 여기에 최대 수혜를 받는 종목 중에 하나이다. 그러니까 봐야 한다. 근데 이 테마가 지금 이 순간에도 유지가 되고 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최근 시장이 빠지면서 쭉 빠지게 되었는데 때마침 어떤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야, 이거 시장의 하락을 만들던 미결제 약정이 확 죽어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 음봉을 잡아먹는 양봉이 나왔네. 여기서 바로 안내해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 이후 약간의 시간이 몇 시간 걸리긴 했지만은 제 예상이 맞았는지 그대로 다시 한번 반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해서 우리가 목표로 했던 정확한 4,560원 어떻게 되었다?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어서 최대 6,000원 이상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0%는 먹은 거고 이만큼 끌고 갔다면 와, 말도 안 되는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겠네. 확인이 되시겠죠? 자, 그러면 요즘 조금 힘들었다 라고 하시는 분들 이 정도 수익이면 나름 만족을 하시면서 볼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근데 이 레이어 제로만 있었던 게 아니었죠. 그 다음은 어떤 종목이 있었다? 24년 7월 1일 빔 23.6원에서 26원 조금 아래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자, 근데 빔은 왜 제가 그때 말씀을 드렸었냐? 레이어 제로랑 같은 테마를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한마디로 아, 레이어 제로가 올라갔으니까 빔도 올라가겠구나 생각을 해가지고 제가 이 구간까지 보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게 되었던 거죠. 그럼 반대로 지금 레이어 제로가 또 한 번 올라갔는데 빔은 아래에 있네. 어떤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또 순서 도는 건 아닌가? 네, 오늘의 코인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이라도 다음 종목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 빔이랑 이 이외에도 레이어 제로에 영향을 받는 여러 종목들을 list up 해가지고 차근차근 대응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의 코인 준비했다가 확실한 자리가 왔을 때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함께 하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자료가 마음에 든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에이다 코인 같은 경우에 최근에 어떤 내용을 발표하게 되었다? 7월 말 하드포크 앞뒀다. 과거에 이 하드포크라는 일정이 있을 때마다 100% 이상의 급등이 있었는데 지금 이번에 또 한 번 이렇게 일정이 임박을 해서 과연 이번엔 어떻게 될 것인가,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겠죠. 자, 그러면은 바닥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100% 이상 간다라고 하면 여기 이제 450원, 그럼 못해도 900원까지는 갈 가능성이 지금 높아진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현재 위치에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된다? 올리기 위해서 고래가 추가적으로 매집을 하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흔들겠죠. 그랬을 때 털리는지 안 털리는지 이게 여러분들의 수익을 많이 결정할 것 같은데, 저는 이 구간이 요 빨간색 선 있죠. 60일이 핵심 역할을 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계속 눌려왔으니까. 그럼 반대로 눌리고 나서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다가 딱 돌파하는 모습까지 보여지게 된다면, 그러면 이전과는 패턴이 달라졌네. 그럼 이제 이 순간부터가 시작이 될 수 있겠구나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 이렇게 흔드는 과정에서 정리하지 마시고 조금 더 끌고 가는 걸 기본으로 두되, 여기를 중심으로 핵심 돌파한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최소 900원을 중심으로 어디까지 갈지 지켜보자. 이런 식으로 에이다의 전략을 구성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역사는 반복이 된다고 또 한 번 오고 있잖아요. 이걸 제대로 사용을 해줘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걸 직접 막상 하려고 했더니 조금 어렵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이 일정이 있는 7월 달에는요, 이더리움의 현물 ETF도 곧 있으면 승인이 되거든요. 같은 레이어 1 테마로서 이끌어주고 끌어주고 계속 이게 나올 수 있어요. 그럼 어찌 보면은 가장 힘든 다음 큰 기회가 온다라는 건데, 이렇게 오랜 시간을 기다려서 이걸 못 먹는다? 너무 후회되는 순간이 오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조금 더 쉽게 보시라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에이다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지금 설명드린 전략 정리, 작성 끝내놨거든요. 답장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가장 제가 여기에서 신경을 쓴 부분은 뭐냐 하면 다른 그 무엇보다도 현재 설명을 드렸던 요 내용들 있잖아요. 세세하게 다 적어놨습니다. 솔직하게 다른 걸 굳이 볼 필요가 있나 싶어요. 일정 맞춰서 차트 디테일 보는 거 적어놨으니 여러분들 취향껏 보시면 되겠고요. 세세하게 관련 내용 마음에 든다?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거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장 반등 시작했는데 나는 좀 힘들다 이러신 분들 진짜 많이 있죠. 근데 손을 놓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조금이라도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시라고 저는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나왔던 종목은 뭐였냐? 24년 7월 5일 금요일 오후 1시 53분에 레이어제로 4,150원에 4,565원까지 10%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레이어 제로였냐? 이 종목은 제가 저번 주에 한번 성공을 시켰던 종목입니다. 그때 당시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더리움의 현물 ETF, 여기에 수혜를 받기 때문에 얜 봐야 된다. 근데 이 이슈요, 빠르면 다음 주, 늦으면 다다음 주에 승인될 예정이거든요. 끝났나요? 아니요. 진짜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그럼 수혜 받는데 시장 영향 때문에 빠졌다? 빠르게 반등할 가능성이 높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또 한번 안내드렸어요. 그래서 가격적으로 어디였냐? 자, 여기였는데, 근데 왜 여기였냐? 더 빠질 수 있는 건 아니었냐? 당시에 시장의 하락을 만들던 게 비트코인의 반대매매였는데 얼추 끝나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떨어져 봤자 그래도 여기는 회복하지 않을까? 첫 번째로 생각을 했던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여기서 안내드리고 약간의 시간이 더 걸리긴 했지만 결국에 어떻게 되었다? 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서 목표로 하였던 자, 4,565원 그대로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6,000 이상까지도 이렇게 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럼 걸어만 놨더라도 10% 먹은 거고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었겠죠. 그럼 요즘 좀 힘들다 하시는 분들 이 정도 수익 상승이라면 되게 큰 힘이 될 수 있겠네. 자연스럽게 떠오르실 수 있겠죠. 근데 레이어 제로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자, 정확하게 24년 7월 1일 월요일 빔코인 23.6원에 25.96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빔이었냐? 빔 같은 경우에는요, 레이어 제로랑 세트입니다. 레이어 제로가 올라가면 그 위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빔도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레이어 제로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렇게 해서 성공을 했는데 중요한 건 뭐다? 지금 레이어 제로 또 올라갔는데 빔은 아래서 제자리죠. 무슨 소리일까요?
넥스트 또 올라갈 가능성 높다 해서 제가 오늘의 코인으로 비밀랑 이 같은 테마를 가지고 있는 다른 종목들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야 이거 순환매 도네? 하면은 바로 들어가려고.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이라도 다음 종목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완료되었을 때 가장 좋은 자리에서 답장 문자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저와 함께 같이 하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자료가 마음에 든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